지금으로부터 약 이백여 년 전인 천팔백일 년 다산 정약용 선생의 귀양와 처음 머물렀다는 강진 사의재. 어찌된 일인지 마을의 포졸들은 다산 선생을 잡으려 애를 쓰는데,
아니네, 이곳에 그 유명한 정약용 선생이 있다고 하여 이번 강진 땅까지 찾아왔는데 어찌된 일인지 선생은 보이질 않고 이 마을 사람들은 흥에 겨워 신만 잔뜩 나 있어. 내 어서 가서 이 정약용 선생님을 찾아 좀 이야기를 긴히 나눠봐야겠어.
고달픈 유배 생활로 잠시 방황하는 시간을 가졌던 다산 정약용 선생. 그런 그를 따뜻하게 맞아준 동문주막의 주모. 그 따뜻했던 이야기를 찾으러 천팔백일 년 강진 사의재로 떠나봅니다. 저잣거리의 입구인 청조로를 지나면 본격적으로 조선시대 여행이 시작되는데요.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마을 입구부터 구성진 산조 소리로 떠들썩한 강진 저잣거리. 천팔백일 년으로 되돌아온 지금. 조만간 신바람이 난 사의재 저잣거리는 조선을 만난 시간의 줄임말인 조만간이라 하여 다산 선생이 귀양 왔던 이백여 년 전 그때 그 시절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프로그램입니다. 정약용 선생을 찾으러 온 세연도령. 온갖 소문이란 소문은 다 모인다는 빨래터로 찾아가 보기로 하는디.
아니, 여기가 그 소문이 다 보인다고 해서 내 여기까지 좀 찾아왔는데 혹시 여기 그 정약용 선생님 이야기 좀 들을 수 있어?
예. 정약용 선생님이 참 짠합디다야. 아까 북문떡하고 동문떡 이야기를 들어본 게 주막에서 막걸리 마시고 있다고 하던지.
주막.
예.
어허, 정보 입수. 그리하여 다산 선생을 만나뵙기 위해 동문주막을 찾은 세연도령. 에? 그런데 빈 술병만 나뒹굴고 텅텅 비었네 비었어.
혹시 그 유명한 정약용 선생이시오?
<laughs> 누가 봐도 내가 정약용 복장을 하고 있지 않지 않소? <laughs> 나는 전체적인 조만간 프로젝트를 기획한 사람이요.
그럼 그 방금 말씀해주신 조만간 프로젝트라는 건 대체 무엇이오?
조선을 만난 시간이라고 하여 우리 지역 주민 스스로가 참여해서 정말 재미있게 그 시대를 재현하는 하나의 관광 프로그램이요.
이 조만간 프로젝트에 오면 무엇을 좀 볼 수 있어?
이 조만간 프로젝트는 그 천팔백일 년도 우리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처음 유배온 그 시대를 그대로 재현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어. 그 시대를 누가 재현을 하느냐? 바로 우리 지역 국민들이 하고 있어.
아니, 듣기만 해도 정말 풍성해 보이는데 이 어쩌다 이 좋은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된 것이오?
이게 작년에 내가 이제 서울에 가가지고 경복궁에 가가지고 하늘을 딱 쳐다봤는데, 아, 이 도심 한복판에서 정말 조선시대를 한번 재현해보고 싶다. 그 모티브, 거기에서 모티브를 얻어가지고 이 사의재 저잣거리가 작년 십이월 이제 말에 개장을 했어. 거기에다 그 모티브를 그대로 입혀서 한번 기획을 해봐왔어.
그럼 이 조만간 프로젝트 앞으로 좀 어떻게 키워나가실 생각이요?
이 조만간 프로젝트는 우리 국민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우리 지역 대표 문화 브랜드로 앞으로 더 만들어갈 예정이고, 매주 주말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계속해서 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내년에 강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 인물들이 있어. 영랑과 또 하멜이 있는데 가능하다면 그까지 한번 확장해서 더 멋진 지역 대표 문화 브랜드로 만들어 보고자 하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조만간 프로젝트는 강진 국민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문화 콘텐츠인데요. 떠들썩한 분위기로 사의재 저잣거리를 확 살려 많은 사람들이 조선시대로의 시간여행을 위해 이곳 사의재 저잣거리로 모여들고 있답니다. 아니 아니, 지금 정약용 선생 찾으러 왔지 여인네 뒷공무니만 졸졸졸 따라다니랬나? 한시라도 빨리 정약용 선생 찾을 생각을 해야지. 아이, 세연도령 어디 가는 거야? 참나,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그저 흥이 나는 자리라면 어디든 다 가는 거야.
웬 행제냐? 마님, 행제했어. 오메, 아, 어서 왔냐?
<laughs> 아이, 저, 저 멀리.
무엇이요?
아이고, 내가 이 노랫소리에 이끌려 여기까지 왔는데 내 긴히 좀 물어보겠소.
예.
정약용 선생이 혹시 어디 있어?
약용 오라버니. 그게 나가 아니고 약용 오라버니. 에휴, 약용 오라버니는 그렇다고 치고, 근데 어디 보자. 참 곱다. 아유.
아니, 지금 이럴 때가 아니오. 어서 좀 알려주시오.
부리지 마시오.
아따. 아유, 저기 있는데.
저기가 어디요?
저기 저기.
또 허탕 쳤다. 결국 혼자 찾아보기로 한 세연도령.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정약용 선생의 털끝 하나라도 보이지가 않으니, 아니 도대체 어떻게 찾으라는 거요? 답답한 세연도령, 그리하여 찾아간 곳은 점집?
아이고. 아, 아, 저 혹시 정약용 선생 어디 계신지 아시오? 어? 저리! 고마.
이번엔 제발 맞게 찾아가길 바라며 박수무당이 알려준 대로 다시 주막을 찾아간 세연도령.
계시오. 아이, 네, 저 말 좀 여쭙겠소.
뭔 일로 그라요?
혹시 그 정약용 선생 어디 계신지 혹시 알고 계시오?
나는 정약용이는 모르겠고 주정뱅이밖에 몰라.
아이, 그 유명한 양반이라 좀 얼굴 좀 뵙고 싶어서 그러오.
유명하기는 개뿔. 내 속도가서라 술이나 엄청 먹은 인간이 무엇이 대단해. 술 처먹고 자빠져 처잘 것이여. 그는 그, 그, 그 인간이 정약용인지는 몰라도 가봐 그리.
알겠어, 감사하오.
가다가 술값이라도 좀 덮고 가. 맨날 술 내상으로 처먹어. 술, 술도가지에 술도 없어.
왜 동문주모는 정약용 선생에게 이토록 화가 난 것일까?
정조대왕의 승하 후 천주쟁이라 손가락질 받으며 강진 땅으로 유배온 정약용 선생. 갈 곳 없는 신세가 되었지만 동문주막 주모만이 다산 선생을 받아주고 그를 위한 거처를 마련해 주는데요. 고달픈 유배 생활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술로 방황하는 시간을 보내는 다산. 이를 본 주모는 힘들게 살아가는 민초들의 삶을 보여줌으로써 정약용 선생에게 큰 깨달음을 줄 수 있었는데요. 자신이 거처하는 초라한 골방을 생각, 용무, 말, 행동 네 가지를 바로 하는 곳이라 하여 사의재라 이름 짓고 학문에 정진하며 후학양성을 다짐한 다산 선생의 깨달음. 그 이야기는 조만간 프로젝트 속 땡큐 주모 마당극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르칠 것이다. 그리고 이곳을 까지 군세를 받들고자 하는 곳이라 하여 사의재라 명하겠다. 이곳 사의재에서 강진의 젊은 학생들을 다 가르칠 것이야.
강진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 것 같고요. 정약용 선생님이 아 강진에서 유배하시면서 지냈다는 그런 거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인심도 좋고 아, 여기 강진 사람들이 너무 양반이고 정말로 우리 가슴에 와닿고 아, 정말 좋았습니다. 멋졌어요.
정약용 선생님 관련해가지고 좀 어, 코믹하고 어, 그래서 코믹하게 잘 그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서 애들도 보고 보고 어, 재미있어라 하고 음. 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천팔백일 년 떠들썩했던 강진의 저잣거리. 정약용 선생의 인품과 동문주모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던 조선을 만난 시간여행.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조만간 이 프로그램 어, 전국에서 많이 놀러 오고 계십니다. 아직 못 오신 분들은 날로 날로 빨리 날 정해서 여름 휴가는 강진 사의재 저잣거리로 놀러 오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강진에는요 여기저기 작고 아름다운 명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 사의재는요, 사의재 주모의 따뜻한 정이 있고요, 정약용 선생님의 인정이 남아 있습니다. 올여름 휴가는요 어디로? 사의재 저잣거리로 오세요.
이곳 강진군 사의재에 오시면 조선시대 열두 가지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가 있고 또 마당극도 함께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정약용의 혼과 주모의 따뜻한 마음 그리고 학문정신이 보고 싶다면 바로 이곳 사의재 강진군으로 찾아오십시오.
잘 들었지라잉? 신바람이 난 조선시대를 온전히 느끼고 싶다면 강진 사의재 저잣거리로 싸게 싸게 오쇼잉!